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는 굉장히 위기의식이 팽배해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교회는 교회대로, 신학교도 또 선교지도 우리 목회자들도 굉장히 위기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여러분 보시면 교회가 있고 위에 이렇게 예수님의 손이, 못 박힌 손이 노랗게 교회를 감싸고 있죠. 그런데 교회를 엄습하는, 넘어뜨리려고 하는 온갖 못된 독검이라든가 뱀이라든가 또 전갈, 그리고 그 여우, 박쥐 이런 못된 짐승들이 막 교회로 덤벼드는 그런 형상화된 사진을 여러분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지금 교회가 많은 도전을 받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어떤 그 미래 포럼 특강에서 그 최윤식 박사라는 분이 나와가지고 앞으로 십 년여간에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위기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한국 기독교 백삼십 년 역사 속에서 교회가 몰락하느냐 아니면 다시 새로운 역사를 써가느냐 하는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 어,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오늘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면 마음속에 이렇게 비관적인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다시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보다는 이렇게 하다가 다 침체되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걱정이 앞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근거로 이 교회 학교와 교회에서의 청년들의 급감을 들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이제 교회 안에 삼, 사십 대들이 다 줄어들게 되고 십오 년 정도 이 아이들이 이제 다 어른이 되는 그때쯤 되면 우리는 다 칠십 대 이상이 되는 은퇴자가 교회를 가득히 채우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현상은 지금 교회를 떠받들고 있는 이 헌신된 그룹, 우리 일 세대들의 퇴장과 더불어 교회가 수적으로 저하하고 또 재정이 급감하면서 특히 교회 학교와 선교지에 엄청난 타격이 가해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멀리 갈 것 없이 우리 교회가 소속되어 있는 것이 이제 장로교 통합 측인데 작년 백이 회 총회에서 보고된 내용을 보면 재작년 한 해 동안에 교인이 오만 팔천이백 명이 줄었다, 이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오백 명이 모이는 교회 백 개가 일 년에 없어진 거예요. 여러분, 오백 명 교인이 모인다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그런 교회 백 개가 일 년 사이에 없어진다. 얼마나 충격적인 보고인지 모릅니다. 아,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그 오만여 명이 대부분 다 이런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일반 성도들은 그냥 나와요.
등 떠밀어 나오지 말라 그래도 나와 앉아 있어요. 그런데 어린아이들, 청년들은 교회에 대해서 실망하고 젊은이들 공부한다고 자꾸 떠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지난 십 년 사이에 아동부와 중고등부가 우리 교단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줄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단에 지금 팔천삼백 교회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절반이 아예 교회 학교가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육천여 교회에는 이런 교육 전도사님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 이 팔천육백 개 교회 중에 이천 그 교회 안에 드는 교회란 말이죠. 왜 전, 교육전사님 두 분이나 계시고 청년 담당 목사님까지 계시니까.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도 역시 피할 길이 이제 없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이 같은 위기 원인은 크게 내적인 원인과 외적인 원인으로 볼 수 있는데, 내적인 원인은 한마디로 말해서 교인들이 신앙과 이 믿음이 불일치한다든가, 교회가 사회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한다든가, 교회 안에서 많은 비리가 일어난다든가, 교회 목사들과 지도층들이 여러 가지 자질이 부족해가지고 교회가 점점 점점 젊은이들에게 실망을 주는 이유가 첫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현대 교인들이 사회 영향을 받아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연휴가 끼니까 갈등하다가 다 놀러들 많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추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세속주의, 인본주의, 개인주의, 뭐 기복주의 이런 것들에 자꾸 물들다 보니까 신앙의 생명이 뭡니까? 희생, 봉사, 헌신 이런 마음들이 다 사라지면서 교회가 점점 주저앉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외적인 사회적 요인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전반적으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행복지상주의, 그리고 쾌락주의, 물질주의 이런 데에 빠져 있어가지고 아이들도 주일날 교회 가지 말고 자꾸 밖으로 데리고 놀러 다니는가 하면 또 학원 가라고 자꾸 등 떠밀고 이렇게 해서 점점 교회에 아이들이 줄어들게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제일 최고의 저출산 국가입니다. 한 부부가 일 점 이 명밖에는 애를 낳죠. 하나밖에 지금 애를 안 낳으니까 아이들이 자연히 없을 수밖에 없죠. 그런가 하면 또한 우리나라는 초고령 사회입니다. 저는 아직도 고령화 사회인 줄 알았는데 전체 인구 중에 십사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가 되면 이미 고령 사회인데 우리나라가 고령 사회가 되었어요. 그래서 머지않은 장래에 노인들만 가득 교회에 모이고 젊은이들의 웃음소리와 울음소리가 없어지는 그런 교회로 전락하게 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왜? 사람이 없는데 교회가 버틸 재간이 없는 것이죠.
이런 대내외적인 도전에 직면해서 어떻게 한국교회가 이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 아니, 우리 드림의 교회가 어떻게 이 믿음을 우리 후손들에게 전수시키고 신앙을 계승시킬 것인가 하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매우 심각한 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십삼 년 전에 우리 교회가 여기 시작할 때 제 나이 오십이었고 대부분의 교인들이 사십 대, 오십 대가 주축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 오면 야, 교회 젊다. 그리고 교회에는 막 청소년부들이 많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제 나이 이미 육십을 넘어섰고 전체적으로 교회가 고령화되어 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 젊은이들이 교회에 오는 비율은 점점 줄어들면서 교회 학교가 이렇게 약해지는 일들이 그대로 우리 교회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기성 세대들이 이 사명을 새롭게 하면서 특별히 여러분이 잘 아는, 어린이들도 아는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시죠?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제가 잠깐 드리려고 해요. 아브라함은 백 살 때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었죠. 원래 백 살 때는 아기를 못 낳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단 말이죠. 그런데 이삭이 한 십여 세쯤 돼서 조금 컸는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 이삭을 잡아 죽여서 제물로 바쳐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아니 이 아들을 줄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다시 잡아 죽이라니요. 나는 못합니다. 보통 사람은 다 그랬을 터인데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이삭을 모리아산에 들고 가서 잡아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스톱! 그리고 양을 준비해서 제물로 대신 드리게 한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막 쏟아부어 주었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십칠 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아브라함 본인이 큰 복을 받고 네 씨가 이삭과 그 모든 자손들이 크게 번성하여 어떻게 돼요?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고 바닷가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해주겠다. 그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손들이 대적의 성문을 지킨다는 것은 원수들을 이기고 승승장구하도록 만들어 주시겠다. 나라가 잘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이어지는 십팔 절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냥 니네 민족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인류가 잘 될 것이다. 뭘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씨를 통해서 나와가지고 인류를 구원할 것을 보여주는 축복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고 내 말 잘 듣고 내 말에 순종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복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볼 때마다 예사롭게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 하였다. 너로 하여금 대적을 이기게 한다 하였다. 너의 모든 자손을 통해서 만민이 복을 받게 해주신다고 했다. 날마다 기대를 가지고 이 아이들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백 살이에요. 할아버지예요. 눈도 잘 안 보이고 글도 잘 안 보이지만 영적인 눈이 띄어져 가지고 자기 아들 이삭을 볼 때는 이 미래가 보이고 인류의 역사가 보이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우리 부모들이 이 아이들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속상해합니다. 왜? 우리 어른들은 한 오십만 넘어가면 머릿속에 고정관념, 어떤 선입견이 딱 들어있어갖고 여간에서는 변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보면 요새 애들이 왜 저러냐, 말세다 하면서 못마땅스러워하고 한심하고 답답하다고 이렇게 아이들을 나무랍니다. 그런데요, 요새 아이들은 고생을 모르고 자랐고 얘들은 과보호 속에서 자란 애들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달라졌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는 그냥 들판에서 깨구리 잡고 그리고 곤충 채집해 갖고 학교 가는 그런 잠자리 잡던 시대의 사람들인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우리는 기껏 놀이를 한다 그래야 자치기 놀이하고 딱지 먹기 하고 그리고 땅 따먹기 하고 이렇게 뭐 여우야 여우야 뭐 하니 이런 거 가지고 놀았잖아요. 지금 애들은 그런 거 안 합니다. 컴퓨터 가지고 놀고 스마트폰 가지고 놀고 인터넷 가지고 온갖 정보를 섭렵하면서 세계와 교통하는 그런 시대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기성세대가 아이들의 세대를 이해하고 적응할 생각을 해야지, 니들 왜 자꾸 그러냐, 우리 엄마 아빠처럼 해라, 이렇게 하는 시대는 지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아브라함이 백 살이 넘어서 아기를 얻었습니다. 양육 방법을 알겠습니까? 대화가 통하겠습니까? 이건 뭐 모든 면에서 소통이 불가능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자기 자녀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던 것은 이 이삭이가 내게 육신의 아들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약속하신 축복의 통로다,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신앙적으로 이 아들을 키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도 우리 이 세대를 바라보면서 우리 자녀들과 또 교회 이 세대를 바라보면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앞으로 이 아이들은 우리 가문을 빛내고 우리 교회를 이어가고 우리 민족을 세계 위에 세울 가능성을 가진 존재들이다. 그렇게 믿으시고 이 가운데 정치자 대통령도 나올 수 있고 종교 지도자 훌륭한 목사님도 나올 수 있고, 오늘 준우가 기도를 참 잘했는데 훌륭한 음악가도 나오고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볼 때마다 그냥 축복하고 볼 때마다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우리 일 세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예배 끝나면 제일 먼저 저기 영화부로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그 갓난아기들 붙잡고 제가 축복 기도를 열심히 해요. 왜? 저, 쟤네들이 결국 앞으로 또 이 교회 그 다음 세대고요. 그랬더니 또 그 엄마 아빠들이 감동을 먹어갖고 지금 또 그 다음 둘째 애기들을 또 막 갖고 있어요. 예.
예, 여러분, 이런 그 귀한 축복의 역사를 우리가 계속 감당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려면 먼저 우리 일 세대들이 중요합니다. 왜? 아이들은 우리 어른을 그대로 보고 따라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정말 믿음을 가진 분이니까 아이들이 볼 때마다 늘 기도하는 모습 봤고 제단 쌓는 모습 봤고 예배드리는 모습만 봤으니까 아이들이 그 아버지의 모습을 이삭이가 따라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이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대를 이어서 어, 그 지도자가 됐는데 여호수아도 나중에 죽습니다. 그 죽음이 임박하여 모든 백성들을 세겜이라는 곳으로 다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유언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지켜주신 것을 돌아봐라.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십오 절에서 말했냐면, 그런데 너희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싫은 사람, 하나님을 못 믿겠는 사람은 니들 마음대로 해. 그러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너희들은 이 하나님을 내가 지금까지 소개하는데 그 하나님 못 믿겠으면 너희들 자유야. 그러나 나와 내 자손들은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강력하게 유언적 선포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 젊은 부모들 중에 자꾸 아이들을 신앙적으로 이렇게 양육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종교교육을 받으면 자유의 의지가, 생각이 폭이 좁아져서 안 된다고, 자유롭게 놀 거라고. 나중에 땅을 치며 후회하는 순간이 옵니다. 어릴 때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찬송을 배워야지, 일단 머리 커져서 열여덟 살 이상 되면 그때는 아무리 강요를 해도 절대 듣지를 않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의 큰 실패를, 신앙교육의 실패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나와 우리 가정은, 나와 우리 자손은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선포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와 내 집은 뭡니까? 나 본인은 물론이거니와 현재는 물론이거니와 장래 내 자녀와 우리 집안의 미래까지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겠다고 하는 그런 확고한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신앙의 계승이요 믿음의 전수입니다. 우리가 계승이라는 말을 해요. 선대의 유업과 전통을 후대에 전하고 물려받는 걸 계승이라고 해요. 전수라는 말을 합니다. 전수라는 건 어떤 특정한 기술이나 지식을 자식들에게 전해주거나 또 전해받는 것을 전수라고 해요. 유전이라는 말을 합니다. 유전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생물학적인 어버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자녀에게 전해지는 거예요. 생긴 것도 비스무리해요. 우리 집은 전체적으로 눈이 다 이렇게 조그맣습니다. 그러다 머리가 고슬고슬합니다. 예, 유전되는 거예요. 또 이런 육적인 혈통만이 아니라 재능과 감정과 기질이 유전됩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님도 굉장히 활달하셨는데 저도 굉장히 활달한 편이고 우리 아이들도 어디 가면 다 리더 노릇을 해요. 그 보니까 집안의 그런 흐름이 계속해서 전승되는 것이죠. 특별히 신앙적 전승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유전자도 좋은 유전자가 있고 나쁜 유전자가 있는데 나쁜 유전자가 애들에게 계승되면 패가망신하는 겁니다. 그 못된 기질, 폭력성, 그 음란성, 그리고 어 뭐 도박하는 거, 이런 술 먹고 이런 거 유전자가 자녀들에게 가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모습, 이런 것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이어지되, 특별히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 그리고 경건한 삶, 그리고 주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이 위대한 거룩한 영적 유전자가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자자손손 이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바울이, 바울은 독신이었기 때문에 자식이 없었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가 있었는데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이 귀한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그러니까 너의 믿음이 다, 당대뚝하고 떨어진 게 아니라 네 할머니가 얼마나 잘 믿었냐, 네 어머니가 얼마나 잘 믿었냐, 그렇더니 아니나 다를까 내 속에도 그 믿음이 심어졌구나. 이렇게 신앙의 계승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 항상 세 가지로 불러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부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죠. 이삭의 아들이 야곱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자자손손 믿음이 계승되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우리도 우리 후손들에게 자자손손 믿음을 전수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속담에 보면 부자는 삼 대를 넘기지 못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일 대 때는 열심히 죽어라고 일을 해갖고 부를 축적합니다. 우리나라 재벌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세대들은 큰 재벌을 이루었어요. 근데 이 세대들이 이제 그걸 이어받았는데 이 사람들은 아버지 하는 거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귀한 줄 알고 지키려고 나름 애는 써요. 지금은 삼 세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삼 세대들이 갑질을 하는 거예요. 이 삼 세대들이 술 먹고 개판 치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거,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거 다 까먹는 거예요. 삼 대를 넘기지 못하는 것은 이 삼 세는 할아버지 때 그 눈물도 못 봤고 아버지 때 그 노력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교회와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드림의 교회 일 세대들을 눈물로 이 교회를 갖고 왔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물질을 드리면서 이만큼 교회를 십여 년 동안 이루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세대들은 이걸 좀 지키려고 이제 애는 쓰죠. 본 게 있으니까. 그런데 이게 만약에 삼 세대 가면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고 자기 막, 자기 마음대로 살기 때문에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바로 이 현상이에요.
일 세대 백삼십 년 역사 속에서 눈물로 한국교회가 세워졌는데 이 세대 때 전성기를 이루었는데 지금 삼 세대로 넘어가면서 사십, 오십 대 목사들이 바톤을 이어받으면서 지금 교회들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왜? 그 눈물을 모르고 안일함 가운데 목회를 하고 그 무릎 기도를, 무릎 목회를 안 하고 머리로다가 말로다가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한국교회의 피폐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드림의 교회 일 세대들이 열심히 갖고 놓은 이 믿음의 유산이, 이 우리가 높이 들었던 이 귀한 복음의 봉화가 우리 청년들에게, 우리 청소년들에게, 우리 아동부 어린이들에게, 영아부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전승되도록 우리가 기도 많이 하고 함께 협력하고 함께 격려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온다 그랬어요. Generations go, generations come. 어차피 세대는 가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지키려고 해도 우리는 노인이 되고 우리는 물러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그 다음 세대들이, 다가오는 세대들이 이 교회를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드림의 교회가 이 지금까지 써온 이 아름다운 신앙의 그 전통을 이제 다음 세대로 넘겨야 해요. 여러분, 어느 교회든지 전통이 있습니다. 그 교회의 흐름, 분위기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백 년 넘은 교회를 제가 가보면 그분들은 항상 자랑해요. 우리 교회는 백 년이 넘었다. 우리 교회 속에 이런 인물들이 배출됐다. 옛날 이야기만 항상 하세요. 우리 교회는 신생교회입니다. 십삼 년밖에 안 된 교회. 지금 전통이 사실 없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전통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생각할 때, 아, 우리 교회 딴 교회처럼 안 하냐? 우리 교회는 왜 이상하다 목사님 저렇게 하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저대로 좀 새로운 전통을 만들고 싶어서 개척을 했고 또 내 나름대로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저분이 지금 뭔가 이 교회 나름의 새로운 전통을 멋있게 지금 만들어 보려고 저런, 저런 스타일로 하는구나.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어디 아이들이 강단에서 그 기도를 합니까? 이거는 안 돼요. 우리는 하잖아요. 어디 목사님이 커피를 타다 여러분들에게 다 갖다 대접을 합니까? 우리는 하잖아요. 우리는 과감하게 하루 예배를 금하고 나가서 일박 이일에 그런 그 커뮤니티들이 함께 모여서 공동체 훈련을 하잖아요. 딴 데는 예배당 비면 막 난리 납니다. 그렇게 합니다. 우리 언제 헌금 한번 강요합니까? 들어올 때 알아서 다 하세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누가 얼마 절대 우리는 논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한국교회가 해왔던 잘못된 전통을 우리는 지금 다 타파해가고 있는 겁니다. 어디 성가대가 아닌 모든 교인들이 나와서 찬양을 합니까? 어디 강대상에 온 교인이 나와서 기도를 합니까?
예? 어디에 교회에 지킴이가 있고 교회에 그 청소를 온 교인들이 합니까? 오늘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전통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전통이에요. 딴 교회에 나가서 자랑할 만한 아름다운 전통이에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귀히 여기고 다음 세대로 넘겨주는 그 역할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사명이 있다. 우리는 아름다운 전통, 신앙 전통을 후대에게 물려줘야 될 역사적 사명이 있다고 하는 역사의 중심에 내가 서 있다고 하는 의식을 잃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 귀한 신앙의 전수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누가 누굴 만나도 입을 열어서 위기다 위기다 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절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앞서 여러분이 사진 보셨죠? 여우가 공격하고 박쥐가 공격하고 전갈이 잡아먹으려고 뱀들이 오는데도 위에 보면 십자가 못 박힌 예수님의 손이 거기서 나오는 빛이 이렇게 교회를 노랗게 감싸고 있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자세는 정신 바짝 차리고 믿음의 허리띠를 굳게 동여맨 채 다음 세 가지 해야 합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 드림의 교회가 처음 가졌던 그 눈물의 사랑의 전통을 잃어버려서 안 돼요. 지금 보면 사랑이 좀 많이 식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누구에게 돌을 던지고 정죄합니까? 여기 모인 우리는 하나입니다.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 안에서 서로 반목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는 그냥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되어야 해요. 초심을 잃지 마십시다. 그리고 열정을 회복해야 돼요. 우리 교회는 뜨거운 교회예요. 뭔가 꿈틀꿈틀거리는 그런 생동감이 있는 교회입니다. 생명력이 있다는 것에는 열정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떠들고 하는 것은 속에 생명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노인들만 구십 모인 교회 가보세요. 조용해요. 장례식 같아요. 왜? 이 생명력이 기울어 갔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열정, 신앙적 열정을 회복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마지막에 사명, 사명. 리빙스턴은 말하기를 사람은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아, 나 죽으면 어떻게 하나 걱정 마세요. 사명이 있는 한 하나님이 여기 살려두십니다. 오늘 교회가 무의미하게 목사 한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을 먹여 살리기 위하여 존재하는 교회는 없습니다. 여기는 사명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다 묶어주신 거예요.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드림, 섬김, 나눔의 비전을 설, 실천하는데 내가 필요해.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다가 불러주신 거예요. 사명을 지니고 사십시오. 자부심을 가지고 사십시오. 오늘도 사명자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 저기 그 백성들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이 시대에 이 다음 우리들이 해야 될 이 신앙의 전수와 또 믿음의 계승을 우리들이 함께 오늘 묵상해 보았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거는요, 정권이 바뀌고 또 새로운 정책을 펼치면 또 뒤집어지고 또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자녀 교육과 자녀 교육 한 번 한 다음에는 망가지면 그 다음에 회복 못 합니다.
교회가 한번 무너지면 그 회복 못합니다. 교회 보면 막 지금 싸움들하고 뭐 유리창 깨고 소화전 뿌리고 막 애들인데 그런 말 미안하지만 무시무시한 일들을 하는 교회들인데 그거 회복 불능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교회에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결단하라. 더 이상 싸우지 말고 그냥 뜻이 다르면 나누든지 아니면 합하든지 하나를 해야지 싸워서 이루는 법은 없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를 우리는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지켜야 됩니다. 가정 공동체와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이 직접 제정해 놓으신 제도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무너지거나 교회가 파괴되면 세상의 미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신앙의 계승과 믿음의 전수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 세대는 신앙을 전수시켜야 하고 이 세대는 믿음을 받아서 이어가야 된다 하는 이 귀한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마침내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들 이삭에게로, 이삭의 믿음은 아들 야곱에게로, 야곱의 믿음은 아들 요셉에게로 쭉쭉쭉쭉쭉 이어갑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오나 우리 어린이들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네, 목사님이 지금까지 누구 이야기했죠? 아브라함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그 밑으로 이삭이 낳다 그랬죠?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막 내려가더니 마지막에 다윗 왕이 거기서 나왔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아브라함에게서부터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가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아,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천하 만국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으라 했는데 예수님으로 인하여 인류가 구원받는 복을 받게 됐잖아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백 세 때 믿음으로 얻었던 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축복의 언약이 자자손손 믿음을 이어갔더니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당대에 좀 우리가 부족할 수 있어요. 우리 자식대가 좀 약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 잃지 않고 기도하고 축복하면 그 자자손손 흘러가다가 여러분 후대에 어마어마한 인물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민족의 역사를 바꾸는 일들이 우리 후손 중에 우리 드림의 교회 자녀들 가운데 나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의 눈을 잃지 마시고 소망의 눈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우리 민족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 후손들이 누리게 될 축복을 기대하면서 가슴 설렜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이 청소, 청년들, 청소년들, 아동들, 갓난아기들을 볼 때마다 우리 늘 마음속에 그 설레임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드림의 교회를 통해서 잘 신앙으로 양육하여 민족의 제단 앞에 바치고 하나님 앞에 드려서 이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잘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끝까지 아브라함과 같은 경건함과 신실함으로 믿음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이 믿음의 아름다운 유산을 우리 자자손손 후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복된 조상들이 다 되시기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